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돕는 사람이고 격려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에서 성령 충만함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돕고 격려의 말로 다른 사람을 아끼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칭찬과 위로 그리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격려의 사람, 은혜의 사람으로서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샬롬. 격려는 힘을 내게도 하고 큰 위로로 마음을 평안하게도 하지요. 때로는 없던 힘까지 나며 어려움을 이겨낼 마음의 힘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심이 없는 격려는 때로는 립 서비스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의미 없이 남발하는 격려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격려로 사람을 세우고 구역의 모임이 건강해지길 기도합니다. 내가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자임을 잊지 않고 원료가 되는 말씀이 늘 내 안에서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최근 주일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들이 기다림과 위로와 격려에 관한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모두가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고 저뿐만이 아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힘을 내기를, 그리고 서로 보듬어주면서 함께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나아가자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았습니다. 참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지만 조금 더 기다려보고자 합니다. 조금 더 힘을 내고자 합니다. 나보다 더 힘든 일을 위로하고 격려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다 같이 힘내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번 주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위로와 격려가 넘쳐야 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를 우리 가정에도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는 격려의 말을 많이 하고 배우자에게 위로의 말을 하며 우리의 가정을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함께 동역하는 이들에게 격려와 위로를 건네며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가겠습니다.
샬롬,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나는 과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격려자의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1인분의 삶만 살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삶의 자리에서 가족, 동료, 이웃에게 진정 어린 위로와 칭찬으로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바나바와 같은 격려자가 되기를 결단해 봅니다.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아낌없이 칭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내가 삶으로 실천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